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바둑 둘 때 이런 모양이 나오면 그냥 예, 패를 만들기가 쉬운데요. 지금 백이 이렇게 붙여서 예, 버틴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선 거의 뭐 이거는 머릿속으로 생각하기 이전에 예, 뭐 이렇게 단수, 예, 손이 먼저 나가죠. 예, 물론 이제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준다고 하면은 이거는 바둑을 거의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둘 가능성이 많죠. 예, 이거 뭐 끝까지 놔봐야지 예, 아는 거니까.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예, 이런 수고요. 이렇게 여기 단수 치면 대부분 이제 뒤에서 단수 쳐서 패가 벌어지게 됩니다. 거의 이거를 두는 데는 양쪽 다 양 뭐 대국자, 예, 서로 뭐 그냥 일 초에 한 수씩 오 초도 안 되는 예, 요런 상황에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는데, 자, 지금 흑에게 엄청나게 좋은 예, 묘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죽는 거야? 하고 깜짝 놀라실 만한 이런 분들이 계시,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지금 이 수를 이제 모른다 그러면은 애초에 흑이 여기를 두는 게, 예, 이렇게 두는 게 이제 실수, 실수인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백돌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예, 이걸 이제 우리가 잘 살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는 흑이 어떻게 둬야 됩니까? 자, 그냥 바깥쪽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건요, 백이 있고요. 따내면은 이렇게 둬서 이건 뭐 백이 살아버립니다. 뭐 수순 중에 이걸 뭐 따내고 이렇게 둬도 뭐 상관이 없죠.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은 이 한방, 예, 진짜 묘수 한방을 잘 봐야 되는데, 자, 일단 요 끊으면 어떻게 되나요? 끊으면 백이 단수 쳐서 흑돌 두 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흑이 끊을 때 백이 이쪽에서는 이제 단수를 못 치잖아요. 자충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를 백이 두지 못하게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제가 힌트를 많이 드렸는데 여러분들 정답을 푸셨습니까? 자, 여기서 이 흑의 첫 번째 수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에 있는데 바로 예, 아, 여기 예, 일에 일에 그냥 먹여치는 거예요. 예, 바둑 둘 때 이런 거를 참 보기가 쉽지 않죠. 흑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두는 것 같지만 이 백돌의 자충을 노리고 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어, 이 친구야 뭐야? 하고 따내면은 뚝 끊어버리게 되는데요. 여기 끊는 순간 이 자리랑 이 자리 둘 다 자충이 됩니다. 어디를 두던 간에 백이 단수, 먼저 단수가 되기 때문에 다 잡히는 거죠. 또 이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로 잡히게 되고요. 자, 그래서 흑이 이거를 둘 때 이제 백이 따내는 건 안 되니까 이렇게 있는 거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은 슬그머니 흑이 단수를 치고요. 계속해서 백이 이렇게 두면은 따내고 또 따내면은 이렇게 둬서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제 그냥 백이 이런 식으로 있는 건요. 흑이 따내버리면은 이거 다 잡히는 거죠. 뭐 이렇게 두는 거는 당연히 이건 사궁으로 잡히게 되고요. 요거 이제 기력이 아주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두면 빅 아니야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요거는 오궁도화로, 오궁도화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형태 여기에서 자, 흑이 이 요렇게 치중하고요. 뭐 가장 이제 알기 쉽게 두는 거는 이걸 붙이고 이렇게 젖히는 것입니다만, 뭐 요렇게 둬도 이제 잡을 수도 있어요. 백이 이으면 늘어서 잡고요. 실, 요렇게 이제 문제처럼 백이 붙여서 버티는 수가 가장 까자, 까다로운 수인데 이 귀에 먹여치는 수를 예, 찾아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야, 이런 묘수 한 방이면은 그냥 예, 잡을 수 없을 것 같은 이런 돌들도 한 방에 잡을 수 있는데요. 예, 이런 묘수 한 방에 바둑이 예, 승패가 갈리게 되죠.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